이마에 탄력을 불어넣어주는 반달크림과 팔자주름과 파인 부위를 채워주는 에이트크림을 써보았어요. 이 두 가지 크림은 모두 베다이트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크림이에요. 생긴 것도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저는 요즘 하프문 반달크림으로 이마 주름과 탄력 관리를 하는데요. 펩타이드와 국내 특허 성분인 비엘 필업 위주로 들어가 있어 주름과 탄력 관리를 도와줘요. 크림의 제형은 살짝 꾸덕한 느낌이었는데요. 여태 써봤던 크림들 중 영양크림과 비슷한 연고 같은 느낌의 제형이었어요. 나이가 들수록 이마 진피층의 두께가 얇아지는데 직접적으로 진피에 침투해서 두께를 개선시킨다고 하네요. 반달크림과 함께 사용해주는 에이트크림은 팔자주름에 효과적이다 하여 사용해주고 있어요. 제가 느끼기엔 반달크림과 제형이 비슷하게 느껴졌어요. 열 가지의 슈퍼푸드 성분을 담아서 역시 주름 개선과 탄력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똑같이 주름 개선과 탄력에 좋다고 하지만 반달크림은 이마에, 에이트크림은 팔자주름에 사용했을 때 좋다고 하니까 함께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이 크림들을 괄사 마사지하면서 사용해주는데요. 제일 먼저 괄사를 소독하면서 마사지를 시작해요. 어휴, 저의 푹 꺼진 이마 항상 콤플렉스인데 칠, 팔 주 정도 꾸준히 사용하다 보면 지금보다 좋아지겠죠? 반달크림을 이마 위주로 몇 번 더 발라주고 남은 양으로 눈 밑까지 발라줘요. 괄사로 마사지를 하면서 크림들을 흡수시켜줍니다. 이마 위주로요.
그 다음엔 에이트크림으로 팔자주름과 턱 부분을 마사지해줘요. 입술에도 발라주면 도톰하게 올라오는 효과가 있다길래 입술에도 열심히 문질러줍니다. 개인적으로는 입술은 바르는 즉시 바로 촉촉해지고 탄력이 올라오는 느낌이었어요. 역시 조금은 더 뽀얘진 느낌도 들고 탄력이 생긴 느낌도 드네요. 더 열심히 사용해봐야겠어요.